몸에 좋은 견과류 좀 제대로 된 선택을 하시려면 오늘 집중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 벌써부터 고소한 냄새가 나는데 신선한 견과류 오늘은 저와 함께 만나보시죠.
하루에 일정량의 견과류를 먹으면 식욕을 억제시켜주고 우리 몸 안에 도움이 되는 지방과 산화 억제제가 있어 다이어트뿐만 아니라 당뇨병, 심장병 환자들에게도 그 효과가 좋다고 한다. 성장기 어린이는 물론 아빠 술안주와 밥 반찬으로도 인기가 많은 남녀노소 국민 간식거리인 견과류 전문회사를 현장 탐방 오늘에서 지금 만나보자.
견과류가 트렌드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많은 사람들이 견과류에 대한 관심이 끊이지 않고 있는데 이에 앞장서서 신선한 견과류, 품질 좋은 견과류를 생산하는 곳이라 들었습니다. 어떤 곳인지 회사 소개 부탁드릴게요.
저희 기업은 매년 백 퍼센트 이상의 고도 성장을 보이고 있는 업체로서 국내의 견과류 및 농산물을 수입, 가공, 포장, 판매하는 식품회사로 건강한 먹거리를 소비자분들께 안심하고 드실 수 있는 엄격한 품질 관리와 사후 서비스를 지향하는 식품 전문 업체입니다.
그렇다면 이곳에서 생산되고 있는 다양한 제품에 대한 소개 부탁드릴게요.
뭐 기본적인 호두, 아몬드, 땅콩, 캐슈넛 등 그 소비자들께서 인지도가 높은 견과류랑 아직까지 생소하지만 영미권에서는 선풍적인 인기를 받고 있는 피칸이라든가 마카다미아 등 국내 모든 견과류를 전부 취급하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사람들이 많이 찾고 있는 견과류에는 어떠한 효능이 있는 것일까?
견과류는 우리 몸에 직접적으로 어떤 영향을 끼치는지 궁금해요.
견과류에는 두뇌 활동을 활발하게 도와주는 비타민 이와 오메가삼, 그의 영양소가 충분히 함유되어 있어 간식과 함께 건강에도 큰 도움이 되겠습니다.
그렇다면 이 좋은 견과류 어떻게 먹으면 좋을까요?
미국 에프디에이에서 주장하는 권장 섭취량은 일일 이십오에서 이십팔 그램으로 이는 성인 손으로 한 줌 정도가 적당하겠습니다.
맛있는 제품을 만들기 위해서는 좋은 재료가 중요한데 이곳에서는 산지에서 직접 최고의 상품을 공수하고 있으며 관리 또한 철저하다.
어, 여기는 입구에 서자마자 이 싸늘한 기운이 도는데 어떤 곳인가요?
여기는 냉장 창고고요. 신선도 유지를 위해서 영 도에서 일 도씨 사이로 유지를 하고 있는 곳입니다.
다양한 견과류를 제품화하기 위해서는 여러 단계의 공정을 거치는데 그 중에서도 위생관리는 기본 중의 기본.
머리부터 발끝까지 정말 깨끗하게 저희가 완전 무장을 했잖아요.
네.
아, 도대체 어떤 곳이길래 이렇게 깨끗하게 저희가 옷까지 갖춰 입은 거예요?
이곳은 저희 견과류가 생산부터 소분까지 이루어지는 저희 핵심적인 곳입니다.
견과류의 맛은 바로 어떻게 견과류를 볶는지에 달려있는데, 이 업체에서는 위아래 두 곳에서 일정한 온도를 이용하여 볶는 것이 고소한 맛의 비결.
평판 로스터기라고 해서 그 위아래에서 이제 일정하게 이제 온도를 유지해서 이제 로스팅하는 기계입니다.
견과류가 볶아지면 포장을 하게 되는데, 포장기계를 이용하여 견과류의 종류별로 일정한 개수로 담아서 포장을 한다.
아무래도 다 개별적으로 중량 제어를 하기 때문에 뭐 오버사이즈가 나올 수는 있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 정확하게 생산되고 있습니다.
음. 네. 오.
그렇다면 이 업체에서 생산하고 있는 견과류의 종류에는 과연 어떠한 것이 있을까?
견과류라는 견과류는 다 모여 있는 것 같아요.
예.
다양한 제품들이 있는데 어떠한 제품들이 있는지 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음.
국내에서 유통되는 견과류는 전부 다 있다고 보시면 되고요.
네.
일반적으로 지금 보시면 뭐 호두, 아몬드, 피스타치오, 마카다미아 뭐 이런 제품도 있지만 기본적으로 블루베리나 크랜베리, 크랜베리, 피스타치오 그런 것들도 다양하고요.
네. 뭐, 네. 음. 뭐 크림베리, 네. 오. 네.
요새 트렌드에 맞게 이런 소용량 제품들도 많이 선호를 하고 계십니다.
네.
사람들의 건강을 위해 오늘도 노력하는 이 업체의 대표님께 앞으로의 계획을 들어보았다.
우선 체계화된 시스템의 도입이 필요할 것 같고요. 전문 견과류 바이어의 양성, 전 세계 바이어들과의 협력 등으로 인한 가격 안정화로 대한민국의 건강한 먹거리 기업으로 도약하는 것이 목표라고 할 수 있습니다.